기업들의 고충을 해결하기 위해서 중소기업 옴부즈만실이 담당 부처들과 이제 해결 방안을 심도 있게 논의해 나가도록 할 거고, 또 나오는 대로 피드백 해드리고, 또 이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계속 지속적으로 고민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강원 지역 기업인 여러분들의 현장 애로를 지역 청취하고 함께 고민함으로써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는 말씀드리고, 오늘.
우수체육공구업체 생산업체 이제 지정이 되면 저희가 조금 더 이 뭐라 그래야 되지? 문화체육관광부에서 하는 융자 프로그램이라든지 이런 좀 좋은 프로그램들을 신청을 할 수 있게 되는데, 그걸 알아보고자 이제 저희가 서핑보드를 이제 검색을 해서 신청을 해보려고 했는데 이게 좀 안 되더라고요. 서핑보드라는 항목 자체가 없었고 좀 풀어 나가서 좀 해보려고 했는데 사실 좀 규제나 이런 것들이 좀 많아서 실제로 되진 못했습니다.
서핑보드 추가해 달라는 거에 대한 의견을 국민체육진흥공단에다가 전달을 바로 했어요. 내년도 아마 1월 달쯤에 요거 심의가 진행이 될 텐데 그때 이제 심의해서 이제 반영 여부가 결정이 될 거다라고 저희한테 답변을 해주셨고, 국민체육진흥공단 기술혁신팀이라고 해가지고 원하시는 시간대에 그냥 말씀을 해주시면 그 담당자분께서 그거를 이제 그 후보 목록에다가 넣어놓고 다음 심의할 때 함께 검토를 하겠다고 말씀을 하셨어요.
유통 판매 가능한 곤충의 종류가 딱 두 종류밖에 없더라고요. 농림축산부에서는 개미 좀 허용해 주십시오 하니까 안 됩니다, 안 됩니다. 계속 안 된다고만 하더라고요.
유통산업법상에서 유통 가능한 이러한 곤충의 종류를 추가하기 위해서는 먼저 어쨌든 이 곤충이 유통하는 과정에서 사람의 생명, 신체 유해, 생태 환경에 대한 피해 이런 부분들을 예방하기 위해서 대상 곤충에 대해서 먼저 유해성 평가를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농촌진흥청에 평가 의뢰서하고 별첨 서류들을 쭉 같이 공식 서류로 제출하시면 법정 민원으로서 이게 처리가 되는데, 그 농촌진흥청에서 아마 농림부로 그 결과가 갈 겁니다. 그럼 이제 농림부에서는 그 종에 대해서 유해성이 없으면 유통 가능 종에 대한 이제 그 시행령 별표 2를 개정하기 위한 절차가 들어갈 겁니다. 그래서 지금 준비하셔가지고 내년 3월 전까지는 빨리 마무리를 하셔가지고 시행령 개정에 태우는 게 가장 최선의 방법인 것 같습니다.
지역 특성화를 살리지만 그걸 전국적으로 확대시키는 이런 부분들을 잘 활용하시면은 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요. 오늘 내용이 끝나고 추가로도 뭐 내용이 있으시면은 또 미흡한 거나 있으시면 여기서 못하신 얘기 있으면 주시면은 저희가 피드백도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